늦은 밤 결국 박경신은 차정원에게 연락하였습니다. 영채가 저를 안 만나줘요. 저 영채와 함께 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정말 영채가 좋아요? 그럼 수장이 되셔도 상관없단 말씀이신 거군요. 내 영채가 행복하다면 저는 뭐든 감당하겠습니다. 정원이는 속으로 울부짖었죠. 너 또 날 이용했구나. 정원이는 그날 밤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제는 더는 안 당해. 내 인생, 내가 되찾을 거야. 다음 날, 정원은 일부러 무심한 듯 영채에게 말을 꺼냅니다. 만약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내가 도와줄게. 정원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습니다. 영채를 데리고 떠나고 싶으시다면 날짜와 시간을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떠난 후에는 절대 다시 돌아오지 마십시오. 한번 발을 들이면 모두 끝장입니다. 그래. 내가 영채를 데리고 사라진다면 나는 주영채로 남을 수 있어. 이제부터 모든 건 내 손에 달린 거야. 정원은 영채를 위해 돕는 듯 했지만 진짜 속내는 달랐습니다.